안녕하세요. 서 대표입니다. 한국 화장품 주주 여러분들 신고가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수 한번 드리고 갈게요. 자, 화장품 쪽으로 수급이 완벽하게 몰린 만큼 앞으로 특히나 당분간 무조건 주목해야 할 섹터로 어디를 말씀드렸다? 화장품을 말씀드렸다. 최근 들어서 증시를 완벽하게 꽉 잡고 있던 테마가 어디였습니까? 그렇죠. 방산 쪽, 방산 쪽이랑 해운 쪽, 이런 부분들 큼직큼직한 쪽에 돈이 많이 들어왔었고, 그리고 자사주 소각 관련해서 저 PBR 종목들도 미친 듯이 올랐었죠. 그런데 이러한 수급들이 얼마간 지속됐습니까? 최근 두 달에서 세 달간 지속됐기 때문에 그 다음 테마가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 돈들이 쏠려 들어갈 테마가 중요한데, 최근 들어서 가장 모양새가 좋았던 게 화장품 테마고, 실질적으로 K-팝, K-뷰티에 힘 입어가지고 매출까지 가시화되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올라갈 명분 상승은 충분했는데요. 자, 최근 들어서 상한가 만들어주고 눌림 이후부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근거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유튜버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잖아요. 그러면 왜 올라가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얻어가는 게 있고, 앞으로 영상을 보면서 또는 영상 없이도 전문가 없이도 내가 판단하면서 올바른 투자 습관을 키울 수가 있다라는 거. 저는 돈이 들어가는 이런 섹터적인 흐름, 그리고 이 구간을 갭으로 띄워준 요 구간들, 그리고 여기에서 돈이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수급까지 분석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확실한 근거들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욱더 확실하게 확신 있게 저희 데이터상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쪽 이슈가 상당히 많이 죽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갈 곳 없는 수급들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추가적인 눌림 나온다면 그쪽으로 돈이 쏠릴 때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때 우리가 좋은 매수 찬스로 삼으시면 다시 또 미친 폭등을 가져갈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밑에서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자, 조금씩 분할 매도를 말씀을 드린 거고, 그렇지 않다, 나는 한 번 더 그 다음 파동을 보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은 이제부터 조금씩 위쪽 올라갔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임 가는지, 그리고 수급 분석을 조금 더 해보셔가지고 추가적인 기관 매수세가 이어진다면 더욱더 위쪽 고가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제가 대응 전략을 계속해서 실시간 텔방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죠. 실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요 구간이 얼마나 매력적인 자리인지 충분히 보이실 겁니다. 그죠? 계속해서 막 쭉 빠지고 다시 한번 돌파하는가 싶더니 아래 꼬리 잡아줬으나 결국은 뚫지 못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도 올라갈 때 쭉 빠진 다음부터 강력하게 주봉상 구름대를 돌파해가지고 대금까지 실어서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더욱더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고, 중요한 점은 여기를 뚫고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게 중요하겠죠. 계속해서 맞고 떨어진 자리인 만큼 더욱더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리고 보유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지금 이런 부분들 잘 보셔야 돼요. 어때요? 윗꼬리 아랫꼬리가 굉장히 길게 나타나죠. 이 구간대에 변동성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요 구간대에서는 어때요? 저점을 잘 잡는다면 폭등 시세 먹을 수가 있다. 작아 보이지만 요런 구간들 몇 프로입니까? 몇 프로냐? 잠깐 보시자면 저점 대비 고점까지, 그죠? 작아 보여도 25%예요, 여러분들.
최근에 은행이자, 은행 예금이자 얼마입니까? 2%가 안 됩니다. 2%가 안 되는데 단 며칠 만에 20%씩 먹을 눌림목 구간을 주는 종목이 있다? 투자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해 보신다면 생각보다 꽤나 큰 수익을 이번에 가져가실 수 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진짜 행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 수급 분석도 말씀드려 볼게요. 자, 수급도 보시면은 자, 기관들 특히나 기타 법인 쪽에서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사실상 내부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여러분들 내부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 사람들이 지금 이 고점에 따라 붙었다니까요. 그리고 내 외국인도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왜 고가권에서 살까? 그걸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죠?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려고 들어오는 것이다. 즉 이러한 지금 과매도 구간이 이러한 과매수 구간이 만들어지는 만큼 여러분들 추가적인 상승 지금 8월, 9월까지도 연속해서 이어지겠는데요. 또 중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앞으로 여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적으로도 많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앞으로 이슈가 이렇게 확실한 만큼 우리가 추가적인 타점과 목표가 잘 잡으셔야겠죠. 한국 화장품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돈을 쓰면서 계속해서 올리고 있죠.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 그리고 눌림 타점에 대한 매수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꼭 전부 싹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매수매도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010-8299-3687로 한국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저의 노하우, 경험치, 주식시장에서 10년 넘게 살아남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눌림목들 확실하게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 꼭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셨죠? 실제 기관들이 자주 쓰는 피보나치 눌림 구간도 한번 알아보자면요. 일봉 차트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자면 특히나 완벽하게 차트 모양상 갭을 띄워가지고 움직인 만큼 더욱더 위쪽으로 올라갈 모멘텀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저점 대비해가지고 고점까지 기관들도 많이 쓰는 피보나치 라인 그어드리자면요. 이렇게 새롭게 지금 고가 갱신된 만큼 다시 한번 작도를 해야 됩니다. 0.382 구간 자체가 의미 있는 저가권대라는 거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3일선, 5일선도 위쪽으로 타고 올라가는 만큼 완벽한 급등주의 지금 범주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인 눌림이 나올 때 이 3일선, 5일선 자체를 어떤 식으로 대응해 주는지 추가적인 반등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요 타점을 잘 먹어야 되는데 지금 0.382 구간은 만원 round figure에 겹쳐 있고요. 그리고 0.236 구간 여기 종가를 만들어 놨는데 이 고가권 딛고 다시 한번 꼬리 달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 파동 나온다고 하면 0.5 구간까지 정리를 해줄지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잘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실시간 타점으로 또 잡으셔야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또 요즘에 특징주 뉴스도 많이 달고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실시간 무조건 챙겨 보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실시간 타점방 그리고 순간순간 먹을 단타 종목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010-8299-3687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25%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299-3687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스윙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PDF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8299-3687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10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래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5, 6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90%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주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CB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CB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AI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3130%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CB 발행을 통해서, 이 CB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CB 통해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635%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712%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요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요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2000에서 3000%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100억에서 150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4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2배 이상 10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010-8299-3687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20%, 30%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